안녕하세요. 크앙분식 먹방 DJ 김용대장입니다. 저희 크앙분식 메뉴가 개편이 되어서 한번 시식을 해보러 왔습니다. 그럼 어떻게 바뀌었는지 파헤쳐보러 가보실까요? 그럼 어떻게 메뉴 개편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세트 부분에 변화가 있는데요. 크앙 범벅 떡볶이라는 새로운 세트가 신설이 됐는데요. 오, 떡볶이 순대 튀김을 한 그릇에 꽉 담겨서 나오는 혜자스러운 세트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분식의 가장 기본 중에 기본 세트인 떡순티 세트가 신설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문제로 지적되었던 가성비 부족이라는 고객님들의 평이 있었는데 이런 세트들이 그 부분을 보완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떡볶이로 넘어가 보면 고객님들이 그동안 원하셨던 기본 떡볶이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메뉴는 이따가 꼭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김 부분에서는 튀김 바스켓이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모듬 튀김이 9,000원 단품만 있어서 다 먹기에는 너무 양이 많다는 평가가 있었는데요. 가성비가 좋으면서 혜자스러운 튀김 바스켓 4,000원짜리가 생겨서 이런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머지 크앙분식 메뉴들도 한번 쭉 보시고 이제 시식 한번 해보실까요? 그럼 메뉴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기본 떡볶이 3,500원짜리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컵 개수나 가성비로 보았을 때 여타 다른 브랜드와 가격 경쟁에서 저희가 밀리지 않고 더 가성비를 확보할 수 있는 메뉴로 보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번 메뉴 리뉴얼에 가장 신경을 썼던 기본 떡순티를 강화하자, 이런 분식을 분식답게 강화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떡볶이 3,500원, 찰순대 3,500원, 저희가 이번에 새로 만든 튀김 바스켓 4,000원, 11,000원에 떡순티 세트를 구성하였는데 너무 마음에 들고 가성비와 재방문율을 훨씬 주기를 당길 수 있는 메뉴 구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 리뉴얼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식이라는 이름을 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분식을 강화하고 나머지는 다른 데와 차별성 있는 저희만의 레스토랑 메뉴들로 구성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여 이번 취지는 분식계 레스토랑 컨셉도 잘 유지하면서 분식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짜잔! 이번 메뉴 리뉴얼에 가장 공을 들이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인 크앙 튀김 범벅입니다. 6,500원에 떡볶이와 순대, 각종 튀김을 한 번에 범벅해서 먹을 수 있는 제가 보기에는 크앙분식의 대표 메뉴가 될 가능성이 큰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리뉴얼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을 설명을 드렸고, 꿀조합 세트인 로제 닭발과 튀김 범벅, 그리고 삼쫄과 각종 튀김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